이 차 전지주 세대교체, 신구 이 차 전지 관련주의 희비가 갈리고 있다. 그동안 투자자들을 웃고 울렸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금양 등의 주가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반면 지난해 말 상장한 새내기 이 차 전지주의 주가는 가파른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 십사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스팩 합병으로 증시에 입성한 한빛에너지는 거래 첫날 사 일 상한가를 시작으로 급등세를 유지하고 있다. 이달 지난 십이 일에는 일만 육천육백이십 원까지 급등했다. 비비금융제 시코스펙과의 합병가액이 삼천구십일 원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일반 기업 공개, 아이피오, 위 따따블 이부럽지 않은 상승세다. 한빛레이저는 레이더 기기 전문업체로 지난해 상반기 매출의 삼십이 퍼센트가량을 이 차 전지 부문에서 얻었다. 한국투자증권 윤철환 연구원은 올해는 자동차 부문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가운데 아이스캔 시리즈의 매출 증가를 필두로 이 차 전지 부문이 전사의 실적을 이끌 전망이라고 말했다. 에코프로그룹의 막내 에코프로머티리얼즈의 상승세도 폭발적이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고점 대비 반토막난 상황이라 더욱 돋보인다. 에코프로머티의 주가는 이십삼만 오백 원으로 공모가 삼만 육천이백 원 보다 여섯 배 넘게 급등한 상태다. 상장 초기 주가 급등과 함께 삼십만 원도 가능하다던 시장 일각의 의견이 현실화되고 있는 셈이다. 특히 시가총액 십오조 구천십억 원을 기록하면서 코스피 시장 시총 십구 위까지 올라섰다. 삼천영억 원가량만 늘어나면 시총에서 엘지전자를 넘어서게 된다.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산업용 특수배터리 울트라 커패시터 유시를 일본 무인운반 로봇 에이지브이 제조업체에 공급한다고 팔 일 밝혔다. 엘에스 머티리얼즈 직원이 울트라 커패시터 유시를 생산하고 있다. 뉴시스 상장하자마자 따따블을 기록했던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한 달여 만에 공모가의 일곱 배로 뛰었다. 지난해 십이월 중순 공모가 육천 원으로 증시에 입성한 후 상승세가 이어가면서 이달 십이일에는 사만 사천육백오십 원까지 치솟았다. 지난 오일 사만 구천칠백 원까지 올랐다가 사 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상승세가 꺾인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지만 십이일 다시 십일 점 구 퍼센트 급등하면서 우려를 불식시켰다. 이들과 달리 이 차 전지 터줏대감들의 주가는 연초 이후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지난해 말 육십사만 칠천 원이던 에코프로의 주가는 현재 육십삼만 이천 원으로 내렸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같은 기간 사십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사십일만 삼천 원, 포스코퓨처엠은 삼십오만 구천 원에서 삼십일만 사천 원으로 각각 하락했다. 유안타증권 이안나 연구원은 국내 이 차 전지 섹터는 전기차 배터리 판매량 감소 및 판매가격 하락, 일회성 비용 등으로 저조한 지난해 사, 사분기 실적이 예상된다. 면서 올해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불확실성, 전기차 수요 둔화, 수주 공백기, 제조사들의 리튬인산철, 엘에프피, 채택 확대 등으로 불확실성이 더 큰 상황이라고 전했다.